네, 반갑습니다. 차대웅 부장입니다. 오늘 뭐 지표 발표 있었나? 뭐 이렇게 뭐 빵 움직였다가 내려왔어. 나 이런 거 몰라가지고. 뭐야, 어, 저기 어, 돈벌자님은 순간 뿍 올라올 때 예, 구백 불 벌었어? 와, 축하드립니다. 이런 날도 있고, 그지? 이야, 기가 막힌다. 아, 지디피 신규 실업수당 있었어요? 어, 몰라, 나는 그런 거. 제가 늘 어, 지표도 모르고 어, 뭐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죠? 어, 근데 이거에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아, 진짜 몰라. 아, 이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더 안 봐요. 지표를 보는 거는 어, 저기 윤수임 센터장님 매주 어, 월요일 날 방송하시는 아, 윤수임 센터장님은 어, 지표 잘 보잖아, 그지? 근데 어, 저는 잘 못 봅니다. 저는 음, 항상 추구하는 게 뭐냐면 음, 아무것도 안 보고 차트만 보고도 수익 낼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어, 증명해 보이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부러 더 안 봅니다. 어, 지금 거의 일 년 반, 그죠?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는 좀 이것저것 막 시도하느라고 어, 좀 까먹을 때도 있는데, 방송에서 진짜 어, 오로지 본장, 나스닥 본장에서 육십 선 매매만 가지고 매매했을 때는 일 년 반이 넘도록 무손실 매매, 그죠? 이렇게 입증된 매매인데, 여러분들 왜 근데 어, 육십 선 매매 왜 안 해? <laughs> 어, 어, 이렇게 입증이 잘 돼 있는 어, 그런 매매인데 왜 여러분들은 육십 선 매매를 안 할까? 아, 난 그게 참 미스테리야. 뭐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는 거고. 아, 일단 아, 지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나스닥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가, 그죠? 지금 이게 추세가 아, 요 추세를 타고 그냥 쭉 가거든. 자, 이제 여기 만났으니까 이제 또 올라가나? 그럼 오늘도 상승인가? 근데 또 몰라. 아, 이러고 있다가 어, 갑자기 또, 어, 야, 이 추세 타고 가는데 반등인가? 라고 할 때, 어, 한번 페이크로 훅 뺐다가 올라올 수 있거든. 요런 데도 한번 훅 뺐다가 올라오잖아, 그지? 여기도 한번, 어, 출렁거리고 올라오고, 그죠? 여기도 출렁거리고 올라오고, 여기서도 올라가는 척 하다 출렁거리고 올라올 수 있거든. 요런 부분들도, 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근데 어찌됐든 추세는 우상향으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어, 야, 나스닥 세다, 그지? 야, 우리나라 시장은 왜 나스닥처럼 안 가냐, 그지? 참 안 가, 그죠? 자, 이제, 아, 삼십 분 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선을 찍고 중심선을 타고 계속 움직이네. 야, 이거 되게 애매하다, 그죠? 지금 상단선 한번 찍었기 때문에 사실 삼십 분 봉만으로 봤을 때는 하단선 한번 찍어야 되거든. 근데 얘네가, 아, 변태처럼, 어, 상단선 찍고 하단선 찍는 척 하다가 상단선을 찍을 때도 있어. 그럴 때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어, 예측 불허야, 지금은. 근데, 아, 중요한 건 여기, 그죠? 여기에 지금, 그, 박스권을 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 밑으로는 만 팔천사백십 포인트, 위로는 만 팔천육백이십오 포인트. 여기 라인에, 아, 저항과 지지를 주고 있기 때문에, 어, 오늘, 어, 포인트는 이건 것 같아.
이제 본장 시작하면 여기 중심선에서 벌어지겠지? 위든 아래든 벌어지는데, 음, 만 팔천육백이십오 포인트를 돌파를 못하면 다시 제자리로 오는 자리고, 그죠? 어, 쭉 내려가다가 만 팔천사백십 포인트를 지지해주면 다시 올라오는 자리고, 여기가 깨지면 이제 하단선 찍으러 가는 거고, 여기를 뚫으면 상단선 찍으러 가는 겁니다. 어, 요렇게 봐야 돼. 에라 모르겠다. 이럴 때는 차대웅 부장만의 에, 시그니처 매매, 바로 어, 일 분봉의 육십 선 매매를 해야지, 그지? 자, 내가 믿을 거는 육십 선밖에 없다. 과연 buy냐 셀이냐 매수냐 매도냐 어디로 가냐. 야, 깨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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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진다. 자, 장 출발. 자, 어, 어, 올라타냐 깨지냐? 어, 깨지 깨지냐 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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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깨지냐 붙냐 다시 붙는다. 야, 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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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벌어지지 마. 나, 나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야, 벌써 이렇게 벌어지면 나 못 찍으라고. 나는 이제, 아, 육십 선 밑에 있잖아, 그지? 삼 분 나왔고. 야, 좀 붙으면 매도 치고 싶은데, 에라, 몰라. 가던 길 가자. 나 셀 찍을 거야, 셀. 에, 몰라. 가던 길 가자. 내가 말했지. 어, 절대, 어, 선물은 꺾는 거 아니다. 이백 불만 가자, 이백 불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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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 살지 마, 야. 안 돼. 야, 이격 많이 벌어져요. 붙기 시작하면 쭉 올라온단 말이야. 그러지 마. 야, 왠지 최저점에 매도 찍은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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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양봉 보면 안 돼. 야, 양봉 보면 안 돼. 그렇지. 내려온다. N장, 야, 진짜 N장이다. 야, 야, 내려와, 내려와. 야, 육십 선 내려오잖아. 육십 선 밑에 있고. 자, 이제 여기서 추가를 할지 손청을 할지를 고민해 봅니다. 이 육십 선 올라탄지 안 탄지 잘 봐. 이거 못 올라타면, 어, 추가를 할 거예요. 야, 씨, 이거 왜, 야, 최, 야, 진짜 최저점에서 매도 찍어가지고 골치 아프게 됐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육십 선이 살아있기 때문에, 아, 추가하기도 애매한 자리야, 지금. 이런 데서 잘못 추가하면 골로 간다고. 손실을 줄이려다가, 아, 손실을 <laughs> 키울 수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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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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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음봉이 이, 유지되면 다음번에 흐름 보면서 물타기 한번 할 거야. 물타기가 아니라 추가, 추가 매수입니다. 추가. 기다려봐. 야, 씨, 야, 큰일 났네, 이거. 자, 나는 여기서, 어, 추가 한번 합니다. 에라, 뭐했다. 매도 추가! 몰라! 자, 이제, 어, 마이너스가 되게 큰 자리에서 그 추가를 했기 때문에 천칠백 불에, 어, 손절 타이밍을 잡고 수익은, 아, 사백 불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야, 빠지는 자리인데 왜 이렇게 버텨? 야, 오늘 매매를, 야, 씨, 사십 분을 했네, 그지?
자, 나서 사백 불 나오면 그냥 팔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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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더 음봉, 더 길게. 야, 육십 선 깨졌지, 육십 선 깨졌지. 봐, 내가 육십 선 깨진다고 그랬지. 플러스 천원, 플러스 천원, 삼십육 불, 육십 불. 그렇지. 플러스 천원, 칠십 불, 백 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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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 불 되면 그냥, 그냥 이거 모든 편의 청산, 청산, 그, 찌를, 그, 그, 누를 거야. 어, 말도 안 돼. 자, 윗꼬리 길면 음봉 길다. 음봉 길어진다. 음봉 길어진다. 그렇지. 백삼십 불, 백팔, 백, 백팔, 백구십 불. 야, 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자, 자, 이백사십 불. 그렇지. 쭉쭉쭉쭉 와. 윗꼬리 길면 음봉 길다 그랬지, 내가. 그렇지. 이백십 불. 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삼백 불, 삼백 불, 사백, 끝, 끝. 아, 좋아. 봤지? 오늘은 봤지를 외칠 입장은 아니지만 사백사십육 불 벌었지? 벌잖아, 그지? 좀, 어, 힘들게 벌었지만 그래도, 어, 사백사십육 불. 자, 육십만 원 벌었다, 그지? 근데 여러분들 사십 분 매매에서 어디 가서 육십만 원 법니까, 그지? 물론 최저점에 매도를 찍었지만 또 최고점에도 매도를 찍어서 크, 빠져나왔다, 그지? 이 위기 대처 능력, 그지? 아, 오늘은 내가 뭐 할 말이 없다, 그지? 야, 씨. 돈은 벌었지만 그 과정이 좀 더럽긴 하다, 그죠? 그래도 여러분들 제가 얘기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차트만 보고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이게 관건입니다. 차대웅 부장은 오늘도 수익 났다. 야, 기가 막힌다. 오늘 사백사십육, 육십만 원. 일 년 반, 거의 이 년 가까이를 무패행진. 야, 기가 막힌다. 이런 사람 또 어디 있어, 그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육십 선 매매 열심히 공부해서 항상 성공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돈번 차대웅 부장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길었는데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깔끔하고 빠른 수익 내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